시편 17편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죽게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그의 귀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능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은 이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이 세상에 살아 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